통증 자체는 내 몸이 치료될 수밖에 없는 현상이라고요. 근데 이 백혈구를 자꾸 죽이는 치료가 있어요. 그렇죠? 백혈구를 죽이니까 당연히 통증은 괜찮죠. 근데 그 백혈구를 죽이는 치료들을 하다 보면 문제는 내 백혈구가 살아났을 때 또 생겨요. 통증이. 그래서 통증은 절대 피해 가려고는 하지 마세요. 대신에 통증이 너무 세면 통증을 덜어줄 수 있는 거. 어떻게 하면 내가 천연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덜어줄 수 있을까? 통증을 없애는 게 아니고 깔아앉히는 게 아니고요. 통증 자체를 떼내는 게 아니고 통증이 일어나는 그 원인을 같이 해결해 주는 거예요. 노폐물이 있으면 물 청소도 해주고 공기를 통해서 산소가 들어오게 해주고, 그러면 내 몸 자체가 이렇게 싸우는데 하루 걸릴 거 한 시간이면 해결할 수 있다고요. 이해하시겠죠? 네. 하루 종일 내 몸이 싸워야 되는 것을 내가 공기도 마셔주고, 하루 종일 좋은 공기, 그 다음에 땀도 흘리고, 그리고 물도 마시고, 꼭꼭 씹어 먹고 하다 보면 훨씬 더 빠른 시간에 통증이 사라져버려요. 이건 통증을 눌러서 없애는 게 아니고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것을 같이 해결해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통증은 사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암이 줄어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암이 없어지는 과정 중에 하나가 통증입니다. 근데 그 통증이 너무 힘드니까 미리 하시는 게 금식이고요. 미리 하시는 게 몸 청소드리고 디톡스 이런 것들은 난 통증 조금이라도 덜 느끼고 해결하고 싶어서 하는 게 두께 식사고, 그렇게 위해서 하는 게 운동이고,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물 마시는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아 그러면 저는 왜 통증 없이 암이 나았죠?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간혹 통증이 하나도 없는데 암이 사라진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은 왜 사라졌을까요? 그만큼 열심히 운동하고 철저히 했으니까 통증이 그것이 대신 해준 거예요. 네, 그렇게 되는 겁니다.